야, 너 참 곱다.
어? 너는 상투까지 하니까 완전 조선시대 사람 같은데?
<laughs> 그래?
자, 봐봐. 이건 청렴의 상징인 팔마비래.
팔마비?
응, 조선시대에는 부사로 부임해서 임기를 마치고 돌아갈 때 말 여덟 마리를 바쳤다고 하더라고.
그 당시 말은 상당히 귀했을 텐데.
지금도 말은 귀하잖아. 그래서 뇌물로 말을 바치기도 하잖아.
옛날이나 지금이나 뇌물 좋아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
뇌물만 좋아하면 다행이지.
또 뭔 일이 있었어?
우리 작은 할아버지가 사는 마을은 마을 사람들을 강제로 쫓아내고 땅을 빼앗았다고 하더라고.
아니, 그게 뭔 말이야. 멀쩡하게 주인이 있는데도 빼앗았다고?
그래. 포졸들을 동원해서 주민들을 강제로 쫓아냈다 하더라고.
허, 얼척이 없어서 말이 안 나온다.
옛날이나 지금이나 구린 사람들은 왜 땅을 좋아하는 걸까?
땅만 좋아했겠어? 근데 왜 팔마비를 이곳에 세웠을까?
어, 그야 뭐 많은 사람들이 팔마비를 보면서 부정부패를 저지르지 말라고 세운 건 아닐까?
어? 저거 뭐야?
뭐?
저 비석이 좀 이상한데?
어디? 어머, 어머, 저게 뭐야?
으아!
고려시대 순천 부읍성에 부임한 부사를 비롯한 관리들은 재물을 모으기 위해 혈안이 되어 도적처럼 백성들의 보혈을 짜냈습니다. 백성들은 덕이 높고 지혜로운 관리가 부임하기를 기다렸지만 관리들은 어리석고 탐욕스러운 자가 부임하기를 기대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야 더 많은 부를 쌓을 수 있으니까요. 탐관오리가 판을 치는 순천 부민들의 삶을 잠시 살펴보겠습니다.
아, 이렇게 힘들게 일해도 살림이 나아지지 않으니.
맞아. 뼈 빠지게 일해봤자 관리들이 다 뜯어가고 애들은 배고프다고 울고 불고 난리고.
이번에 부임할 부사님은 지혜로운 분이면 좋겠어요. 그래야 탐관오리들이 판을 칠 수 없을 테니까요.
지난번 부사한테 말 여덟 마리를 줘야 한다고 하면서 얼마나 우리를 닥달을 했어요.
그 말만 주면 다행이지. 부사 선물 준다고 하면서 곡식도 빼앗다시피 가져갔잖아.
부사 선물은 핑계고 관리들이 자기들 재산 불리는데 눈을 부르켜고 있잖아요.
우리 이렇게 있을 것이 아니라 관리들을 찾아가서 따져볼까요?
에이그, 그러지는 말어. 그 지난번에 이 동네에 최씨가 찾아갔다가 건죽이 돼서 돌아왔다잖아.
갈수록 관리들의 행포가 심해지고 있으니 이를 어쩜 좋아요?
아이, 울고 있지 말고 자, 자 힘내자고. 우리가 이렇게 넋놓고 있으면.
맞아. 쌀이 나오는 것도 아닌데 얼른 일하러 가자고.
예, 얼른 가요.
탐관오리들이 판을 치는 순천 부읍성의 부민들의 삶은 피폐해져 갔습니다. 그리고 최석이라는 부사가 새로 부임한다는 소식이 전해졌고 그 소식을 들은 관리들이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보실까요?
이번에 부임할 부사님은 어떤 사람인지 소문 들었는가?
듣지는 못했는데 전임부사처럼 탐욕으로 가득 찼으면 좋겠네.
어이구, 그러면 금상첨화지.
이번에는 어디 땅을 가져볼까나?
별량면이 어떤가? 아, 바다를 끼고 있어서 요리집 차리면 좋을 것 같던디?
별량보다는 해촌면이 더 좋을 것 같지 않은가?
해초면?
그래, 지금은 저래도 세월이 좀 지나면 땅값이 엄청 오를 것 같지 않은가?
지난번에 봉화산에 갔다가 그쪽을 봤었는데 몇 대가 지나야 값어치가 생길 것 같던디?
아, 이 사람아, 땅을 우리 앞으로 딱 해놔야 애들이 떵떵거리며 살겠지.
아이고, 그럼 이참에 별량면이랑 해초면의 땅을 우리가 싹!
그렇지, 그렇지.
아이고, 그런데 거기 사람들이 순순히 말을 들을까?
아, 무슨 걱정인가? 그냥 다 내쫓으면 될 것을.
아이고, 그렇지. 아, 그럼 그렇다세. <laughs>
내 부임할 부사는 아무것도 몰라야 할 것인지.
뭘 안다고 해도 어쩔 것인가? 어? 아, 우리가 부사의 눈과 귀를 막아버리면 되지. 응?
그렇지? 참, 부사 수청들 계집은 준비해뒀는가?
당연하지. 반반한 애들로 준비시켜 놨단께.
몇 명이나 준비했는가?
아이고, 그건 걱정 말어. 어? 아, 부사 눈에 들어서 한몫 챙기겠다는 계집들이 아, 줄을 섰다니께.
아, 선비들도 부사에게 잘 보이려고 뇌물을 많이 준비해뒀다고 하더라고.
아이고, 그려?
음.
아, 그럼 부사에게 줄 선물을 우리가 중간에서. <laughs>
이, 이 사람아, 아 그러면 쓰나이?
뭐 어때야? 어차피 지들이 준비한 재물이 살짝 배달 사고가 났다고 해도 아, 따지겠는가?
<laughs> 그건 그렇지.
아, 그려.
응?
부사님, 순평부에 도착했습니다.
고생했다. 나가서 마음껏 뛰어놀거라.
감사합니다.
저기 새로 부임하신 부사님인가 본디?
응? 어이쿠, 얼른 나가보세.
오, 이곳이 승평이로구나.
어서 오십시오, 부사님.
먼 길 오시느라 피곤하실 텐데 여독을 푸시지요.
먼 길 말을 타고 왔더니 몹시 피곤하긴 하네.
저희가 맛과 흥이 넘치는 곳으로 모시겠습니다.
한 방에 여독을 날려버리게 해드리겠습니다. <laughs> 이쪽으로 오시지요.
음, 그리 하세.
아, 부사님 나가신다!
길을 비켜라!
허허, 조용히 가세나.
아유, 다들 부사님 오시기를 눈이 빠지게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 이렇게 해야 부사님이 오셨다는 것을 알지요.
부사님 행차시다!
북악을 울려라!
순천 부읍성 부사로 부임한 최석에게 관리들은 그에게 잘 보이려고 아첨을 일삼았고 최석 부사는 그런 관리들의 행동을 말없이 지켜보았습니다. 속이 빤히 들여다보이는 아부에도 빙그레 웃었고 은밀히 뇌물을 바치는 것도 거절하지 않았습니다. 이에 관리들은 부사를 만만하게 보고 본색을 드러냈습니다.
이번 부사도 재물을 겁나게 밝힌다고 하더만요.
그뿐인가? 예쁜 계집한테는 사족을 못 쓴다고 하더라고.
정말 세상에 어찌 달라고 그런지 우리같이 힘없는 백성들은 어찌 살라고 그럴까요?
어찌 살긴 관리들한테 잘 보이면 우리도 편해지겠지라.
아니, 그게 말이여, 막걸리여.
아니, 앞이 안 보이니까 그러재요.
우리끼리 이럴 게 아니라 부사님을 한번 찾아가서 이 얘기를 해볼까요?
우리가 찾아간다고 부사가 우리말을 들을까요?
아니, 그냥 당할 수는 없잖아요.
그러다가 해가 망신하면 어쩌려고 그래.
이보다 더 나빠지게 하겠어요?
그래도요.
이렇게 계속 망설이다가는 아무것도 못해요.
그러겠제요. 그럼 우리 직접 부사님한테 이 얘기를 해보자고요.
한번 그래 볼까?
얼른 가요.
팔마야, 백성들의 삶은 어떠하더냐?
말도 마십시오. 먹을 것이 없어서 풀을 먹거나 굶주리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 정도로 힘들게 살고 있단 말이냐?
예, 관리들이 돈 되는 것을 모조리 빼앗고 농사 지을 땅도 뺏고 이자를 높게 쳐서 전부 빼앗고 있습니다.
백성들을 살펴야 할 관리들이 그렇게 부패했단 말이냐?
그것뿐만 아니라 지난번 부사에게 말 여덟 마리를 바친다고 하면서 말값과 여비를 백성들에게 뜯어냈다고 합니다.
허허, 백성들이 무슨 죄가 있다고?
넌 지금부터 관리들이 어떻게 하는지 좀 더 살펴보거라.
예.
더 이상 두고 볼 수 없겠구나. 여봐라! 날이 밝는 대로 모든 관속들과 백성들은 동원뜰에 모이도록 하여라.
부사님이 우리들까지 동원에 모이라고 했다 하더만요.
예, 한 명도 빠짐없이 모두 모이라고 했어요.
갑자기 뭔 일이래? 아, 인자 집까지 뺏으려고 그런가?
설마 부사님이 그러실라고요?
근데 해촌면과 장평면에 살던 사람들을 모두 쫓아내고 땅을 빼앗았다고 하잖아요.
나도 그 소문은 들었는데요.
아이고, 그것들을 시방 부사님이 시켜서 그랬단가?
그건 모르겠어요. 관리들이 그랬다고 하더라고요.
백성들의 땅을 빼앗아서 지들 것으로 만든다면 천벌받을 것이어요.
저런 처죽일 놈들 같으니라고.
근데 부사님이 백성들까지 모두 모이라고 한 것을 보면 부사님이 시킨 것은 아니겠죠?
그건 모르는 일이제요. 관리들의 속을 알 수가 있어야지요.
앞에서 하는 말하고 뒤에서 하는 행동이 다른 게.
근데 만약에 부사님이 시킨 일이라면 우리도 가만히 있으면 안 돼요.
아이고, 아니 저것들은 인자 나오는 거요?
게을러 터져가지고는.
듣겠어요.
갑자기 뭔 일이랴?
그러게, 직진 대바람부터 사람을 오라가라 하고.
어젯밤에 들여보낸 계집이 마음에 안 들었을까?
아이, 설마. 근데 뭔가 좀 달라진 것 같은데?
그러게. 아, 우리가 알던 부사가 아닌 것 같아.
아직까지 등청을 하지 않는 자가 누구냐?
아이고, 깜짝이야.
본관은 그동안 그대들의 행실을 예의주시하고 있었다. 알량한 권세를 가지고 백성들을 핍박하는 자가 누구이고 아첨과 관계를 일삼는 자가 누구인지도 알았다.
뭐요? 아, 그동안 우릴 떠보려고 반푼이처럼 연기를 한 거요?
어쩌? 우리 다 들킨 거요?
정말로 음흉하구먼.
그러게.
나라의 녹을 먹는 공복으로서 사리사욕을 채우기 위해 부정을 저지르는 자는 역적과 다를 바 없다. 고로 본관은 지금부터 그 죄질에 따라 합당한 처벌을 내리겠다. 이방과 형방은 따라오너라!
예. 아이고, 이제 죽었구나. 도망갈 수도 없고.
아이고, 부사님께서 다 알고 있으면서도 아무 말씀을 하지 않았더라고요.
아이고, 나는 그런 줄도 모르고 욕을 했구만 그려. <laughs>
그동안 수천 든 여자도 손끝도 건드리지 않았다고 하더라고요.
어휴, 우리 부사님도 말씀을 하시제는.
그 말을 했으냐 관리들이 저지른 부정을 처벌하지는 못했겠지.
아, 그건 그래요. 이제부터는 좀 달라지겠죠?
아무렴 그래야제요.
아이고, 나는 이번 부사님이 솔찬히 기대가 되는구만.
우리 부사님 지혜가 하늘을 뚫는 것 같구만요, 그래. <laughs>
<laughs> 그렇게들 좋으세요?
암요. 이제는 마음 편하게 살 수 있을 것 같구만요.
그러지. 인자는 농사지은 것도 관리들에게 빼앗기지 않고 배불리 먹게 생겼어. <laughs>
이제 백성을 살피는 우리 부사님 덕에 살기 좋아지겠어요.
그러면 우리 어서 가서 일해 보아요.
아이고, 그려. 어여 가서 일하자고.
예.
아이고, 어여 가, 어여 가.
최석 부사는 매사에 공명정대함을 원칙으로 일을 처리하였고 공을 세운 자는 반드시 상을 주고 죄를 지은 자에게는 벌을 주었습니다. 그리고 백성들과 함께 허물 없이 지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부사님,
무슨 일이냐?
부사님, 왜구들의 움직임이 심상치 않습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
해령 산성에서 왜구들의 배가 자주 보였습니다.
뭐라? 그거 큰일이구나.
몽고군도 자주 침입한다고 합니다.
갈수록 태산이구나. 왜구에 몽골군까지. 백성들의 삶은 좀 어떠하더냐?
백성들의 웃음소리가 끊이지 않습니다. 지혜로운 부사님 덕분이라고 칭송을 자자합니다.
그런 소리 듣자고 물은 것은 아닌데. 그나저나 백성들이 안전하게 생활할 수 있도록 왜구들이 침입하지 못하도록 해야겠구나.
해령 산성으로 자주 가서 살펴보겠습니다.
고맙다. 그리해 주거라.
예.
왜구들의 움직임이 심상치 않다고. 이럴 게 아니라 대비를 철저히 해야겠구나.
아니, 뜬금없이 병장기를 정비하라니.
자네 뭘 그리 궁시렁거리는가?
부사님이 병장기를 정비하라고 하잖아.
어? 아이, 갑자기 왜? 아, 자네 병장기 산다고 하면서 아, 빼돌렸는가?
에이, 참, 큰일 날 소리 하지 마로.
아, 그런데 갑자기 병장기 정비를 하라고 하시겠는가?
왜구의 움직임이 심상치 않다고 대비를 해야 한다고 하지 않는가?
아, 지금까지는 아무런 일도 없었는데?
아, 대비하라고 하잖아, 대비! 미리 방비를 하라는 것이지.
아따, 아, 왜 화를 내고 그러는가?
화를 내기는 당연한 소리를 못 알아들으니 답답해서 그러지.
아이, 얼른 가서 병장기를 점검하게. 난 내일 올려보낼 곡물이나 점검하러 가야겠네.
곡물 빼돌릴 생각하지 말고.
으흐! 이 사람이 그치?
최석부사는 평소에 왜구의 침입에 대비했고 왜구들이 침입을 하자 앞장서서 왜구를 물리쳤습니다. 또한 부정부패를 없애고 선정을 베풀어 백성들의 삶은 풍요로웠습니다. 세월이 흘러 최석부사는 임기를 마치고 비사랑으로 임명되어 개경으로 돌아가게 되었습니다.
저것들은 다 무엇인가?
용정하신 부사님께 드리는 고을 백성들의 정성입니다.
지금까지 갈래로 이어져 온 것이니 부담 갖지 마십시오.
자네들 형편도 말이 아닌데 내가 어찌 받겠나?
하지만 부사님이 받지 않으면 백성들이 많이 섭섭해할 것입니다.
옳지 않는 일을 나보고 행하라고 하는 것인가?
부사님, 그것이 아니라 개경까지 가시려면 짐도 옮겨야 하고 말도 갈아타야 힘들지 않게 가실 것 아닙니까?
자네들은 나의 탐욕을 부추기는 것인가? 옳지 않는 일은 과감하게 끊는 것이 좋네. 지금부터 말을 바치는 폐단은 없애게. 왜 대답이 없는가?
아, 예.
예. 부사님은 끝까지 우리를 곤란하게 하시는구먼.
백성들을 생각하는 마음에서 그런 것이라 뭐라 말할 수도 없고.
그래도 말은 드려야 되겠지?
관례대로 해야지.
그래야지.
개경에 도착한 최석부사는 순천부 백성들이 보낸 말 여덟 마리와 함께 팔마가 낳았던 망아지까지 더해 아홉 마리 말을 순천부로 돌려보냈습니다. 이때부터 관료에게 말을 바치는 폐단이 끊어졌고 이를 고맙게 여긴 순천부 백성들은 최석부사의 공덕을 기리기 위해 팔마비를 세워 청렴함을 기리고 있습니다.